11경주 우승급 경주 시작됐습니다. 3번, 4번, 1번, 2번, 5번, 6번, 7번 선수 이제 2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4번 남승우, 4번 남승우 선수가 선두 이어서 3번 허동혁 선수, 뒤쪽은 1번 김동관 선수, 바깥쪽으로 5번 박준성, 7번 유지훈, 그리고 대열 뒤쪽은 2번 김재웅 선수, 뒤쪽 6번의 문승기 선수, 이제 1코너 통과. 7번 유지훈 선수, 7번 유지훈 선수가 4번 남승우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7번 유지훈 선수 어제 경주에서 추입으로 우승했습니다. 7번 유지훈 선수 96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앞서 있는 7번 유지훈 선수고요. 4번 남승우 선수, 4번 남승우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2번 김재웅 선수, 뒤쪽은 7번 유지훈 선수, 이어서 6번 문승기, 뒤쪽은 5번 박준성 선수. 5번 박준성은 어제 경주에서 젖히기로 이착했습니다. 5번 박준성 뒤쪽은 1번 김동관 선수, 1번 김동관 선수 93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두 번째로 앞서 있는 1번 김동관 선수고요. 자, 11경주 우승급 경주 2번, 7번, 6번, 4번, 5번, 3번, 1번 선수의 한판 승부. 3번 허동혁 선수가 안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선두인 2번 김재웅 선수, 바깥쪽에서 맞받아치는 선수는 5번 박준성, 그리고 7번 유지훈 선수. 이제 마지막 큰 바퀴 5번 박준성이 먼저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5번 박준성 선두, 이어서 밀착 마크 7번 유지훈, 뒤쪽은 6번의 문승기 선수. 5번, 7번, 6번의 3파션 안쪽 5번 바깥쪽 막판 뒤집기에 나서는 7번, 7번, 6번, 5번, 7번, 6번, 5번의 접전으로 마무리된 11경주 우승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